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얘들아 안녕. 아, 나야 우재. 오늘 아침에 팔로우 10만 찍었잖아. 아, 별거 아니야. 뭐 이 비싼 헤드폰 협찬받는 정도? 왜? 너희도 잘 나가고 싶어? 아, 잘 나가고 싶냐고! 야, 그러면 나한테 DM 보내, DM. 내가 게시물 올려서 태그 한번 걸어줄게. 그리고 오늘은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한 명 있는데 나보다는 조금 덜 유명한 그런 친구를 하나 소개시켜줄게. 효천에서 제일 센 놈 나와! 오, 와, 멋있다. 오, 멋있는데?
야, 그럼 너 뭘 보냐? 한 보자고? 왜 가리는 거야?
아야야, 나와 나와. 야, 어그로 끄지 말고 빨리 자리에 가서 앉아.
야, 그래. 억울해 이렇게 끄는 거야, 어? 돈이 돼야지, 돈이.
그래, 돈이 돼야지. 그러니까.
조선용님이 별풍선 3만 개 후원하셨습니다.
우와, 혼용이 형이 3만 개 후원.
3만 개.
와, 바로 3만 개 리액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큐!
손영아!
선영아! 선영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만 개, 와.
오, 야, 우주야, 우주야.
왜?
이번엔 민화쌤 성대모사 해달라는데?
미나들 성대모사? 이건 내 전문이지. 네, 출처 체크 부르겠습니다. 최우재, 최우재.
네.
어디 갔다 왔어?
화장실.
매장 갔다 왔지?
아주 진짜 화장.
매장 갔다 왔잖아. 억울해? 억울해? 맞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야, 이번엔 주한쌤 성대모사 해달라는데?
주한테 성대모사? 이것도 내 전문이지. 안녕요. 어때, 어때, 어때?
야, 하나도 안 똑같아.
님, 그렇게 하는 거 아님.
안녕요. 님들 여기 한 번만 봐보세요.
님들 여기 한 번만 봐보세요.
잘하네, 잘하네.
오, 선생님 만난 기념으로 사진 한 번만.
좋죠.
예. 하나, 둘, 셋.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요.
안녕요, 빠요.
진짜 똑같다. 아니, 왜 시청자 온다, 시청자.
시청자 와, 대박이다, 대박.
야, 정우준!
뭐야? 너 500 벌었다며?
그래?
500?
와, 진짜 500인데?
벌써 500 찍었어? 오케이, 500 찍은 기념으로 친구들과 리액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뮤직 큐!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다음 이 시간에 봬요. 와, 근데 진짜 500을 찍네. 와. 어? 야, 여선아, 나 500 벌었는데 데이트 한번 할까?
야, 나 신영 언니 안 만나.
야, 내 키가 없지 돈이 없냐? 내 키가 없지 가오가 없어? 내 키가 없지 인기가 없냐고! 아, 진짜.
아, 씨. 여기 머리 왜 이래? 아, 완전 우정물이잖아. 까만 것들이 쌍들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러다 학교 다닐 맛이 나겠냐고 진짜. 아, 가자.
야, 가자. 야, 말이 안 되다. 뭐 꺼내가지고.
아.
미안, 미안.
매일 지원 속에서 날 속에서 날 여름 속에서 사랑을 느껴 사랑을 배워 매일처럼 짓궂은 쌤이야 두근두근거려 설레임에 부풀어 올라 그냥 내 사랑이 것만 같아. 언젠가 내게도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I wanna know. 달콤하다는데 I wanna know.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no, no, no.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I wanna know.
어떻게 해주세요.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I wanna know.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no, no, no. 언젠가 나에게 온 사랑이
잠깐만. 아, 너 춤 되게 잘 춘다. 지금까지 여기서 연습해왔던 거야? 그럼 너 혹시 아니 이름이 뭐야?
야, 최효재! 아, 거기서 뭐해? 빨리 와!
아, 나중에 보자.
선생님, 저 왔어요.
어, 희훈이 왔어.
네.
희훈이 발에 별일 없지?
당연히 별일 없죠.
아우, 선생님은 올해 희훈이를 만나서 정말 행운이야. 공부 잘해, 똑똑해, 책임감 있어, 리더십 있지. 오늘 그 리더십으로 열심히 청소해, 알겠지?
네.
파이팅!
저만 믿으세요.
아, 너만 믿고 있어 항상. 출발!
야, 얘들아. 선생님이 청소하래. 선생님이 청소하라고 했다고. 누가 해야 될지 너네도 잘 알지 않아? 받아. 청소 똑바로 해.
야, 뭐야, 청소하는 거 같은데? 그러면은 야야, 여기. 야, 저기도 쓸어봐, 조용히. 어, 거기 아무것도 없어 사실. 야,
너네 좀 똑바로 좀 해봐.
아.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BJ 우주예요.
아, 지금 후원금이 터질 딱 타이밍인데 왜 안 터지지? 어?
이지성님이 별풍선 3만 개 후원하셨습니다.
와, 지성이 형이 방송 키자마자 3만 개 후원! 새로 만든 리액션 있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Music cue!
Boys in the party, everybody put up their hands. I get a half a mil for my beats, you get a couple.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벌써 300 찍어, 300. 오, 잠깐만. 벌써 300 찍었는데? 야, 얘들아, 300 벌었어. 내가 다 쏠게. 가자! 우!
현지야, 괜찮아? 아, 일단 일어나봐.
야, 최우재, 거기서 뭐해?
I am not a stranger to the dark. Hide away, they say, 'cause we don't want your broken parts. I've learned to be ashamed of all my scars. Run away, they say, no one will love you as you You are, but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the blood, gonna drown 'em out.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 I'm not scared to be seen. I make no apologies. This is me. Another round of bullets hits my skin. Well, fire away, 'cause today I won't let the shame sink in. See, I'm bursting through the barricades and reaching for the sun. That's what we become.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도야 다 찍혔다. 뭐야, 끝이야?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BJ 우주예요. 오늘은 반 친구들을 소개시켜 줄 건데 그 전에 얘들은 다 알죠? 우리 학교에서 제일 센 놈들. 얘들아 나와!
야야, 니들 아니야. 아, 왜 먼저 나가?
그리고 새로 사귄 친구들이 있는데 얘들은 춤을 겁나 잘 춰요. 그 전에 다들 이 노래 아시죠? 오, 다 같이 오, 한 번 더. 오, 얘들아 춤추자. 나와.
난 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환장 게릴라 경배 하나 폭탄이 터지게.
We go hard 고집번 밤새 달려 죽지 이 노래는 거지청 신이 나 불러라 신청 커비변 소리 눈마송의 멜로디 먼저 결고리 사방팔방 엄마가 사뿐한 커피.
불에 질러 심장을 태워 날 미치게 하고 싶어. B.I.G. Everybody like this 모두 다 같이
좀 맞은 것처럼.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사진 찍어, 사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하나 둘 셋, 김치.
자, 2학년 7반 뭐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야, 근데 벌써 끝나나?
그니까 뭐 할까 그냥?
아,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아쉬운데.
어이, 거기 누가 내 이름 팔고 다녀?
뭐야?
어이, 네가 내 이름 팔고 다닌다며. 어? 맞아? 네가 내 이름 팔고 다니면서 1학년 애들 남자 화장실에서 삥 뜯고, 어? 저 어디지? 급식실 가서 삥 뜯고 그런다며. 어? 맞아? 학년실로 오고 싶어? 어?
엎드려 교수냐?
왜 안 와? 야, 우리는 어? 건달이 아니야. 우리는 건달이 아니라 어? 운동하는 친구들이야. 운동하는 친구들. 야, 양아치 짓 하지 말고 어? 운동해라. 에? 알겠냐? 어? 알았어? 가자 얘들아. 단백질 쉐이크 먹으러 가자.
비록 단점이 있더라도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가자는 메시지를 깊이 전해준 감동적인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